자, 그래서 이제 인간론에 대해서 얘기를 합시다. 뭐 여기 지금 1장부터 한 1장의 감각에 대하여, 2장의 상상력에 대하여, 3장, 4장 뭐 이렇게 5장까지 있는데, 이 6장이 사실은 이 인간론에 대해서 이 얘기하는 그 뒤에도 뭐 굉장히 여러 가지 지식 얘기도 하고 뭐 종교 얘기도 하지만 6장이 가장 중요한 챕터예요. 그런데 그 6장과 조응하는 그 챕터가 어디냐면 바로 서설입니다. 이 사실은 이 서설을 보면 이 토마스 홉스가 어떻게 인간을 생각하고 또 그 인간에서 어떻게 국가를 유추하는지가 아주 자세히 나와 있어요. 서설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연은 신이 세계를 창조하고 통할하는 예술품이다. 사람도 신의 창조를 모방하여 자연을 인공동물로 만들어 볼 수 있을 것이다. 이 말이 중요해요. Artificial animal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연이라고 하는 게 artificial animal의 자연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생명은 신체나 사지의 운동에서만 볼 수가 있지만 그 발동은 내부의 주요 기관에 의해서 시작되는 것이다. 예컨대 스프링이나 회전바퀴에 의하여 스스로 움직이는 엔진과 같이 모든 자동기계가 하나의 인공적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것도 무슨 스프링이 움직여서 심장을 돌리고 뭐 이렇게 하는 움직임, 자연과학적인 움직임과 똑같다는 거예요. 인간의 몸도. 그 뒤에 이제 그 홉스의 인간관이 나오죠. 읽겠습니다. 말하자면 태엽은 심장이요, 신경계통으로서 조물주가 의도한 대로 그 기계 전체를 움직이게 하는 관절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다. 자연 중에서도 가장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작품이 인간인데 인체를 모방함으로써 창작품은 한결 더 고품이 될 수 있다. 여기까지가 이제 인간에 대한 얘기죠. 인간이라는 게 무슨 스프링, 인간의 심장을 스프링으로 보는 거예요. 팔다리를 움직이는 건 무슨 바퀴가 움직이는 것처럼 볼 수 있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혼이 있다고 하는 적어도 신학적인 인간관은 여기서부터 없어지는 거죠. 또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인간관도 없어지는 거예요. 덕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냐? 그냥 기계인데 무슨 덕이 있어. 그래서 뭐 열심히 운동을 하고 뭐 용기를 내서 자꾸 용기 있는 행동을 하면 인간은 훨씬 좋은 사람이 된다? 아니야. 인간은 그냥 기계일 뿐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그 국가라고 하는 공동체를 이런 자연과학적인 인간관과 대비를 시키는 겁니다. 이런 겁니다. 읽겠습니다. 정치 공동체, 즉 국가는 바로 이러한 솜씨에 의하여 만들어졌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의 인공적 인간관과 같은 리바이어던이다. 이 리바이어던은 자연인보다 그 모습이나 힘이 더 크면서 자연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그 다음부터 나오죠. 국가의 주권은 몸 전체의 생명과 동작을 주는 인공적 혼이며, 국가의 주권이라는 건 인간의 인공적 혼이래요. 그 다음 각부 장관이나 행정부, 사법부의 관리는 인공적 관절이랍니다. 행정부나 입법부가 관절이래요. 그리고 보상이나 처벌은 신경이며 이것은 모든 관절기관과 국민을 국가 주권자에게 묶어서 그 의무를 수행하게 만드는 데 필요하다.
모든 국민의 재산과 부는 모여서 국력을 이룬다. 국민의 안전이 국가의 사업이며 고문관들은 기억에 해당하며 형평과 법은 인공이성이며 의지이다. 조화는 건강이요 반란은 병환이며 내란은 죽음이다. 끝으로 이 정치 공동체를 만드는 합의나 동의는 우주를 창조할 때 신이 말씀하신 이제 사람을 창조하라는 명령과 같겠다고 하겠다. 그러니까 이 정도 되면 국가 인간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자연과학적인 인간관, 자연과학적인 국가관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1장에 보면 인간론 1장 감각에 대하여라고 나오는데 바로 거기에 마지막 문단이 이런 말을 써요. 모든 그리스도교 국가의 스콜라 철학자들은 대학에서 아리스토텔레스의 특정 교본만을 토대로 하여 위와 같은 다른 학설을 가르치고 있다. 여태까지 인간에 대해서 얘기할 때 무슨 덕이 어쩌고 뭐 영혼이 어쩌고 그러는데 나는 이게 감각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감각. 감각이라는 게 뭐예요? 외부 물체들 반응하는 거죠. 자극과 반응이죠. 근데 자꾸 그런 인간이 원래 그런 존재인데 무슨 자꾸 아리스토텔레스 얘기만 하니까 뭔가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계속 읽겠습니다. 제 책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판본은 이건데, 가운데 이걸 리바이어던 157페이지입니다. 예컨대 시각의 원인은 우리 눈에 보이는 사물이 모든 방면으로 보내어지고 그것을 눈으로 받아서 보게 된다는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또 청각의 원인도 우리 귀에 들리는 물체가 듣게 하는 물질을 보내고 그것이 귀에 들어와서 들리게 된다는 것이다. 이해란 이해되는 대상이 지각될 수 있는 물질을 보내어 그것이 이해력을 받아서 우리로 하여금 이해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나는 대학의 가치를 부정하려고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다. 앞으로 국가에 있어서 그 역할을 말하라고 하며 기회 있을 때마다 그들에서 무엇이 고쳐져야 하는가를 말하겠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인간에 대한 얘기, 국가에 대한 얘기를 너무 그 스콜라 철학 아리스토텔레스에 기대어서 얘기를 했는데 그거 비판하겠다는 거예요. 6장을 봅시다. 제가 얘기하지만 이 6장이 제일 중요한 챕터예요. 여기 보면 정념이라고 불리는 의지적 운동의 내적 동기 및 그것이 표현되는 언어에 대하여. 여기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인간의 운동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생명적인 운동이 있고 의지적인 운동이 있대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아까 서론에서 얘기했지만 인간이라고 하는 건 자연과학적인 자극과 반응의 운동 물체예요. 아주 기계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생명적인 운동이라는 건 뭐예요? 소화하고 영양하고 배설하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의지적이라는 건 뭐예요? 자기의 어떤 동기에 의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이 동기라고 하는 의지적 운동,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인간적이고 정치적인 운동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생명운동이라는 건 정말 자연과학적인 거니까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여기 보면 이런 얘기 있어요. 인간의 체내에서 걷는 일, 말하는 일, 때리는 일, 기타 눈에 보이는 행위로 나타나기 전에 운동이 이런 작은 동기를 보통 노력이라고 불린다. 이게 이제 라틴어로 conatus라는 거예요. 생명적인 어떤 의지 활동, 노력, 생명적인 의지 활동이에요.
자, 이게 이제 오늘날식의 노력으로 의하면 의지 활동이라는 건 자발적이고 노력이 관련되고 인간의 상상력이 작동된다면 아까 생명적 운동이라는 거는 비자발적인 거죠. 오늘날의 자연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왜 이 무슨 심장의 운동은 내가 움직여야겠다고 생각하는 의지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나도 모르게 심장이 박동이 계속 움직이고 있는 운동. 그걸 의학에서 뭐라 그러죠? 뭐 제가 잊어버렸습니다만 하여튼 그런 구분을 한 거예요. 홉스가 처음으로. 나름대로 대단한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인간의 욕구와 의욕이 작동되는, 소위 이제 영어로 endeavor, 라틴어로 conatus라고 하는 작동이 이루어지는 것이, 예를 들면 사람을 좋아하고 증오하는 거, 이거 어떻게 보면 인간의 의욕이, 의지가 반영돼서 움직이는 작동이라는 거죠. 여기 보면은 이 책 6장, 제 책으로 181페이지부터 애증, 경멸, 선악, 미추, 환희, 유리, 유쾌, 그 다음에 무슨 뭐 희망, 공포, 용기, 신뢰, 탐욕, 야심, 뭐 굉장히 많은 질투, 복수심, 어마어마한 얘기를 계속 그 홉스가 나열을 하면서 그걸 개념 정의하고 있어요. 이거가 어디에 해당되는 겁니까? 나는 니코마스 윤리학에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왜 3장, 4장에서 인간의 어떤 욕망과 절제 뭐 이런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8장 들어가기 전에 무슨 6, 7장 이런 데서 보면 뭐 어떤 덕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쾌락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인간의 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한 그 챕터가 있어요. 나는 이게 거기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런 여러 가지 감정적인 흐름의 중용을 찾는 것이 인간의 덕스러움의 아주 최고 목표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 홉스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거는 인간이 노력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 하나의 일종의 자연과학적인 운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181페이지 그 욕구와 의욕이라고 하는 그 조그만 챕터에 뭐라고 돼 있냐면, 노력이 어떤 것으로부터 멀어지기 위해 행해질 때 그것은 일반적으로 혐오라고 불린다. 이러한 욕구와 혐오는 라틴어에서 빌려온 것으로서 이들은 어느 것이나 운동을 나타내는데 한쪽은 접근하는 운동을, 다른 한쪽은 후퇴하는 운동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욕구라고 하는 건 어떤 물건에 대해서 그쪽으로 가는 운동, 그게 욕구고요. 어떤 대상으로부터 멀어지는 것, 그게 혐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구나 혐오라는 거는 아리스토텔레스적인 의미에 보면 어떤 가치 판단과 인간의 감성적인 어떤 밸런스가 관여하는 것이라고 본 반면에, 지금 이 토마스 홉스는 뭐라고 얘기하면 운동 법칙을 보는 거예요. 그 대상으로 가면 욕구고 그 대상으로부터 멀어지면 혐오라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인간의 감정 변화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애증에 대한 그 챕터가 있는데 애증, 애라는 건 좋아하는 것이고 증은 미워하는 것이죠. 근데 이걸 이렇게 얘기를 해요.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사랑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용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챕터를 한번 니코마스 윤리학의 아리스토텔레스 입장과 한번 비교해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읽겠습니다. 애증이라는 조그만 챕터입니다. 인간이 욕구하는 것은 사랑한다고 말하며 혐오하는 것은 미워한다고 말한다. 그러므로 의욕과 사랑은 우리가 의욕할 때에는 대상의 부재를 항상 의미하고 사랑이라고 할 때에는 보통 대상의 존재를 의미하는 사실을 제외하고는 같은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혐오라고 할 때에는 대상의 부재를 의미하고 증오라고 할 때는 대상의 존재를 의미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랑한다는 말은 대상의 어떤 뭔가 대상을 보고 그것이 없어서 내가 의욕하는 거예요. 아, 내가 좋아하는 물건이 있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지금 내 눈앞에 없어. 아, 그래서 그리워. 그래서 보고 싶어. 이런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혐오라는 건 뭐예요? 대상이 너무 싫은 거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욕구와 혐오처럼 대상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빼고는 똑같은 하나의 운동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홉스는 사랑과 증오는 같은 거라는 거예요. 왜? 방향만 다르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공부하겠습니다.